자, 융이 제시한 장년기의 성격 발달 특성으로 오는 것은, 융하면 장년기 또는 중년기를 중시했었었죠. 자기 실현이 되는 시기, 그래서 개성화가 완성되는 시기를 이때로 봤던 거예요. 자, 자아가 발달하고 외부 세계에 대처하는 역량을 발휘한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잘 봐요. 자아가 발달되어지고 또 외부 세계에 대처하는 역량이 발달되어진다. 그게 사실은 이때가 되면 자아의 발달이 사실은 완성돼요. 중년기 이후가 되면 기억은 맞는 거고요. 남성은 여성적 측면이 아니무스. 뭐라고 기억하라 했지? 남자가 여자처럼 치마를 입고 다니냐? 임마? 아니 임마. 남성이 갖고 있는 여성성을 뭐라고? 아니 마라고 얘기를 했고, 반면에 야, 여자는 머리에 젤 발라야 되는데 무스 바르고 다니는 거야. 아니 여자가 무스를 바르고 다니냐? 여성이 갖고 있는 남성성을 아니무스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중년기 때 남성은 여성적인 측면이 나타나는 건 맞는데 그게 아니무스가 아니고 아니마죠. 아니마. 외부 세계에 쏟았던 에너지를 자기 내면에 돌려서 자아 정체감 대 역할 혼란을 나타난다. 참 이 지문을 만든 출제위원도 참 재밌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좀 풀리게 해보고 싶어갖고 아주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거죠. 외부 세계에 쏟았던 에너지를 자기 내면으로 돌리는 건 맞아요. 그런데 자아정체감 대 혼란이라고 하는 것은 에릭슨이 얘기했던 심리사회적 8단계 중에서 청소년기의 심리사회적 위기죠. 무슨 말인지 되시죠? 전혀 아니다. 이거 틀렸고요. 여성은 독립적이고 공격적인 측면 나타난다. 그렇죠. 여성은 아니무스 현상 드러나면서 굉장히 독립적. 남편하고 뭐 상의 안 합니다. 그냥 독립 플레이하고 공격적인 <laughs> 측면이 나타나는 성격이 막 음매 기죽어 이러죠, 남편들이. 그죠? 예. 반면에 이제 남성은 거꾸로 가는 거야. 여성의 반대적인 측면을 갖는다고 우리 교재 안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봤습니다.